I'm alive. My whole life flashed in front of me. In 3 years, I'll be married to a Chinese woman. We had 3 kids, look just like you, only a little darker.
Nobody's hunting this bear.
Really? What? They untie me?
Twisted puppy Shaw.
입체감 같은 게 되게 살긴 사는데.
Put me down for a box of Thin Mints, will you, sweetie? <laughs>
오늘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매우 다채로운 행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좋은 시간 즐기시기 바라고 그동안의 통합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요. 아직 블루레이란 명칭이 있기 전에
가지고 있고 어떤 재밌는 요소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블루레이로 다시 시작하는 국악 판권 시장에 화이팅을 외치면서 오늘 여러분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눌러주세요. 네, 최고 수준의 full HD 화질, 너무 마케팅적인 단어인데요, 표현인데요. 일단 화질이 진짜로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DVD보다 훨씬 좋습니다. 어느 정도
Minutes on, it's common stock.
한번 제대로 해주신 분, 아, 틀렸구나 하신 분.
오늘 블루레이 런칭쇼를 여러분께 인사드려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뭐 영어로 많은 글자가 있는데 HDMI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digital 영상과 음향을 하나의 케이블로 연결해 놓은 인터페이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컨텐츠 부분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올해 소니 픽처스 2008년 개봉작 중에 가장 큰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윌 스미스 주연의
यूं शबनमी पहले नहीं थी चांदनी, चांद वो भरमा गया, तुझको देखा तो शर्मा गया।
된다는 점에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6개 정도 라인업을 가지고 6월달
힘내야지.
신케이스로 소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By a breed of genetically
界の調和にして秩序。
저 뒤에
660.
예, 오늘 이 행사는 DVD의 다음 매체인 차세대 DVD의 포맷이 블루레이로 결정됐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성황리에 마쳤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 이 부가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태에 있는데 오늘 이런 열기를 보니 좀 이렇게 희망을, 부가시장에 대한, 우리나라 영상 부가시장에 대한 희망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